안녕하세요. 저는 코오롱 글로텍 R&D 센터의 오동규 책임연구원입니다. 저희 부서는 자동차 내장재에 관련된 부품을 연구 개발하는 부서입니다. 저희는 자동차 내장재를 연구 개발하여 양산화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제품의 성능을 개선하여 제품의 경쟁력을 강화하거나 신규 제품을 개발하여 신규 시장을 개척하는 것이 저희의 주요 업무입니다. 저는 ambient lighting이라는 자동차 인테리어 소재 조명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회사의 비전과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여 신규 제품 컨셉을 설계하고 이에 대한 제품 개발 로드맵을 설계합니다. 그리고 제품 개발 로드맵에 따라 제품을 개발하게 됩니다. 근데 보통 신제품을 개발하게 되면 저희 회사의 역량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협력사나 계열사 그리고 외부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양한 협업을 하게 되고 이 과정 속에서 기술을 개발하며 이것을 저희 회사에 내재화하는 것이 저희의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입니다. 정확한 문제 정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연구개발을 진행하게 되면 다양한 요구사항과 문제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 정확하게 문제를 파악하고 정의한다면 보다 빠르게 원인 분석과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전문성은 연구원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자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분야의 기술과 이론, 학문에 대해서 깊이 탐구하고 기술 동향, 시장 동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분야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연구 개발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으며 동향을 정확하게 파악하여야 시장과 고객의 니즈에 맞춘 제품과 기술의 개발이 가능합니다. 인내심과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어떠한 신제품, 신기술도 한 번의 실패 없이 개발은 불가능합니다. 대부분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연구원들은 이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집중력을 발휘해야만 실패를 최소화하고 보다 빠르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코오롱 글로텍 R&D 본부는 섬유, 화학, 전기전자 등 다양한 분야의 연구원들이 모여있고 인조잔디, 인조가죽, 기능성 섬유, 자동차 부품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입사원으로 입사해서 이러한 다양한 분야를 경험할 수 있었고 이런 다양한 분야를 바탕으로 현재 ambient lighting이라는 융복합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분야를 경험함으로써 다양한 신제품 컨셉을 설계하고 이를 양산화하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자동차 부품으로 양산화하여서 저희 코오롱 글로텍의 자동차 부품 산업의 하나의 카테고리 부품으로 개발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R&D라는 것은 회사의 비전과 로드맵에 따라 기술과 제품을 개발하는 부서입니다. 따라서 지원자분들께서는 저희 회사가 현재 집중하고 있는 사업 분야, 그리고 저희가 미래 성장 동력으로 중요시하는 사업 분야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이것을 자신 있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원자분들은 본인의 역량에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 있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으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